나중에라도 놓치면 후회하는 남자는 어떤 특징을 가진 남자일까요? 놓치면 후회하는 남자라 뭐 개개인마다 연애사는 다르고 세세하게 따져볼 수 있는 건 굉장히 많겠죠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놓치면 후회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 일단 나한테 무조건 잘해준 사람이에요. 이 포인트는 절대 빼놓을 수 없어요. 간혹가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욕은 좀 먹는 주제지만 좀 솔직하게 사연을 보내시는 분들, 자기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 상대가 정말 쓰레기인 건 맞는데 몸정 같은 게 생각난다고 저한테 이런 이메일을 보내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건 절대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. 나도 그냥 즐길 거로 마음 먹은 거면 모르겠지만 내가 상대한테 좀 집착할 것 같거나 좀 마음이 흔들릴 것 같으면 참아야 돼요. 그게 엄청나게 마음고생할 위험성이 높은 거예요. 정서적인 유대, 정서적 교감 없이 성적인 끌림만 있는 것은 길게 보면 절대 좋은 결과가 안 나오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저 정서적인 유대를 얼마만큼 나와 잘 이어갔는가, 얼마만큼 이어가는 노력을 하는가, 그게 놓치면 안 되는 남자의 주요 특징입니다. 물론 성적인 끌림이 너무 없는 것도 좋지는 않아요. 그건 그거대로 문제가 있지만 그게 적당히 받쳐주는 선에서 정서적인 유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그게 놓치면 안 되는 남자인 거예요. 물론 현실적인 부분이나 세세한 부분은 본인이 상황에 맞게 더 맞춰봐야 하지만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좀 필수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자분들은 그런 경험이 많잖아요. 남자를 사귀기 전에 한 세네 번 정도 만나봐요. 그 기간이 썸이죠. 그리고 이제 서로가 마음을 주고받고 그래 이제 우리 사귀자 해서 사귀면 별로 시간이 안 지났는데 텐션이 훅 떨어진다거나 나한테 관심이 식는 낙폭이 엄청 큰 느낌이 든다거나 이러면 되게 불안한 느낌이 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. 그리고 특히 이유를 모르겠을 때 그 경우는 높은 확률로 그 남자가 정서적 교감을 잘 못하거나 성적 끌림 이후 텐션이 떨어졌거나 이 두 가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물론 나의 단점을 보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서로 대화에 별 문제가 없었고 내가 진짜 이유를 잘 모르겠는 경우에는 그 남자한테 결국 꼬치꼬치 캐물어서 이유를 들어보면 진짜 별거 아닌 사소한 걸로 트집을 잡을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썸 타면서 남자와 몇 번 만나보면서 서로 호감을 확인하고 우리 사귀자 하고 그 이후에 나와 유대관계를 얼마만큼 잘 이어가는가를 꼭 생각해야 돼요. 그리고 이걸 나한테 굉장히 잘하던 사람인데 내가 뭔가 권태가 잠깐 찾아와서 그 사람을 밀어내버리고 뭐 다른 사람을 만났다 이랬을 때는 후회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. 저렇게 교감하는 게 실제로 쉽지 않은 거거든요. 그리고 요즘 남자들도 많이 똑똑해요. 앞뒤 안 재고 나와 교감을 더 많이 하려고 하는 남자는 진짜 본인 입장에서 좋은 남자입니다. 그래서 정리하자면 저런 거에 걱정 안 시키면 가장 좋겠지만 혹여나 사귀는 거 서로가 결정한 이후에 별것도 아닌 거에 낙폭 생기는 사람한테는 정서적 교감을 바라는 마음을 일단 내려놓고 놓을 준비를 한 상태에서 무관심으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. 그런 사람한테는 그렇게 해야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내가 쫓아가면 더 질색할 거고 혹여나 내가 관심 주지 않는데 거기 딸려온다면 이유를 설명해주고 너가 다시 그러면 난 또 관심 안 줄 거다, 요렇게 말할 수가 있죠. 그래야 대처가 돼요. 근데 만약 무관심으로 대처를 했는데도 그 사람이 그래 좋아, 여기서 끝내지 뭐 하면 그냥 놔야 돼요. 근데 이게 내가 많이 좋아하면 잘 못 놓는 지점이죠. 연애가 그래서 꼬이기 시작하는 거고. 근데 진짜 마음 먹고 한번 잊어봐요. 저런 사람들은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나중에 기억도 안 납니다. 근데 정서적인 유대관계가 돈독했던 사람은 거기다 추억까지 꽤 많다면 누굴 만나도 많이 생각이 나죠. 이 차이가 분명하게 있어요. 그래서 질문 주신 분이 이 지점을 꼭 좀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